그러니까 내가 돈을 오히려 빌렸는데 2% 정도를 더 벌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이론상 공짜 마세라티다 라고 했던 점이 바로 그 이유 때문인데요. 1세대 dApp 중에 알렉스는 진짜 많이 기대를 받고 그리고 시장에서 평가도 어느 정도 받는 것 같은데 아카디코는 토큰 가격은 <laughs> 이미 올랐지만 시장에서 엄청나게 좋은 평가도 안 받고 있는 것 같다. 안녕하세요, 머니스택입니다. 오늘은 아카디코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이 아카디코를 출시 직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사용하고 있고요. Staking도 많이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이 아카디코가 문제가 좀 있었거든요. 스테이블 코인인데 스테이블하지 않고 그리고 유동성도 적은 편이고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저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카디코가 너무 필요해서 쓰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아카디코는 곧 문제 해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카디코에 앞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될지 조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일전에 제 채널에 아카디코 이론상 공짜 마세라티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시한 적이 있어요. 그 영상이 이제 아카디코의 기본 개념을 담은 영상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핵심 말은 이 아카디코가 문제가 많은데도 썼었는데 문제가 해결될 것 같다. 그리고 스택스 생태계에 꼭 필요한 dApp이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이게 참고로 말씀드리면 차트를 보면 저는 이때부터 갖고 있었어요. 이때부터 갖고 있어서 여기서 조금 샀었어요. 이 진짜 바닥에서 사가지고 지금은 그래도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최근에 많이 올랐다는 점은 꼭 감안하시고 투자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아카디코는 한마디로 이더리움에서 메이커다오랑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이더리움에서 메이커다오에 이더리움을 맡기고 다이를 뽑을 수 있듯이 이 스택스에서는 스택스를 맡기고 USDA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메이커다오가 현재 얼마나 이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지는 뭐 더 말씀드릴 필요도 없죠. 이렇게 이더리움을 맡기고 다이를 빌리면 이자가 16% 정도 되지만 다이는 현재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명실공히 스테이블 코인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고 총 공급량도 1.15 billion이나 될 만큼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죠. 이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내가 포지션을 좀 더 적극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더리움을 갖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안 팔고 다른 코인도 사고 싶어 할 때 이 스테이블 코인인 다이는 정말 정말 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자가 꽤나 비싸게 올라온 편이죠. 근데 이 아카디코는 내가 돈을 빌리는데요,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왜냐? 저희는 staking이 있기 때문이죠. 저희는 스택스를 맡기고 USDA를 빌리는데 스택스 연 이자율이 지금 한 연 6% 정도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 아카디코는 수수료로 4% 정도를 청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돈을 오히려 빌렸는데 2% 정도를 더 벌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이론상 공짜 마세라티다 라고 했던 점이 바로 그 이유 때문인데요. 저는 이 개념이 너무 매력적이라서, 아니 내가 돈을 쓰는데 돈을 벌 수가 있다고? 라는 게 너무나 매력적이어서 아카디코를 출시부터 지금까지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카디코의 포지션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프로토콜은 저는 mainnet에 있어서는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는 그 생태계가 발전할 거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꼭 갖고 있어야 되는 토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USDA가 문제가 있었어요. 예전에 이제 막 프로토콜이 나오고 클래리티로 개발한 적도 얼마 없었을 때 이 아카디코에서 contract 결함이 있었어요. 그게 backing이 안 맞고 이건 아니었는데 출시하고 그 당시 한 달 이내였던 것 같아요. 그때 풀을 조금 탈취당해가지고 USDA에 peg가 안 맞는 결정적인 문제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USDA는 갚을 때는 1달러의 가치로 갚을 수 있는데 실제로 시장에서는 0.8달러 정도의 가치밖에 갖고 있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제일 놀라운 건, 그런데 제가 이 아카디코를 왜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제가 유동성이 급할 때는 이 시장에서 이 USDA를 1달러로 취급 안 해주고 0.8달러에 취급해주더라도 제가 이 USDA를 갖다 쓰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아카디코가 pegging이 맞는다, 그리고 스택스의 우상향을 믿는다라고 하면은 이 아카디코는 자연스럽게 더 쓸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DIKO는 앞으로 스택스 생태계가 커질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 USDA는 스택스 생태계에서 당연히 지금보다 훨씬 많이 쓰이게 될 겁니다. 이 제스트도 나중에 mainnet 오픈하면은 당연히 USDA를 추가할 거라고 생각하고, staking DAO에서도 DeFi에서 ST 스택스를 사용하게 되면 포인트를 더 줄 거예요 하고, 비트플로우도 당연히 USDA 풀이 생성되어 있습니다. 이 USDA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스택스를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도, 예를 들어서 스택스를 1,000만원 갖고 있으면 제가 돈을 받으면서 500만원을 빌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스택스 DeFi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아카디코를 저는 거의 무조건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다뤄볼 거고, 이런 아이디어에 착안해서 이제 아카디코를 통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그걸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카디코의 핵심은 바로 당연하게도 스택스를 맡기고 USDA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빌리는 겁니다. 보시면 4% 또는 7% 이자로 스택스를 맡기고 USDA를 빌릴 수 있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스택스를 1,000만 원을 맡겼는데 800만 원을 빌렸어요. 그런데 스택스가 너무나도 많이 떨어져가지고 되면은 내가 가진 스택스를 얘네가 알아서 USDA로 팔고 내 빚이 사라지는 그런 형태의 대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마디로 암호화폐 담보 대출인데 마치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면 은행에서 경매 붙이시죠 하는 것처럼 제가 맡긴 스택스를 경매 붙여가지고 USDA로 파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1,000만 원이 있으면 내가 디파이 하고 싶다라고 하면 되게 안정적으로 뭐 300만원, 400만원 정도만 빌려서 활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그 결과로 스택스를 맡기시면 여러분들은 USDA라는 것을 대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USDA 대출금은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죠. 현재는 내가 빌린 USDA로 스택스를 뭐 다시 산다거나 이런 방법이 있고요. 현재 지금 돈을 버는 가장 큰 방법은 여기서 제가 6%의 staking 이자를 받으면서 4%의 이율로 대출을 받아요. 그래서 그 돈을 그대로 이 liquidation pool에 넣으면 연이율 37%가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staking 수율 6% 더하기 37%면 43%죠. 거기서 이제 내가 DIKO에 내야 된 이자 4% 정도 빼면은 거의 한 40% 정도 수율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USDA를 욕심 안 부리고 빌려서 맡기는 것만으로도 40% 이율이 나오는 거죠. 만약에 근데 이거 영상 보시고 누가 넣으면 이율이 엄청 떨어질 거예요. 지금 이게 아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이 정도 이율이 나오는 거라. 그러면 얘네는 내 USDA를 왜 맡아주나요? 그리고 이자를 왜 이렇게 많이 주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요렇게 작동을 하는 거예요. 제가 아까 아파트 경매 맡긴다 그랬죠. 그런 것처럼 스택스 가격이 떨어지면 이 스택스를 누가 살 것이냐, 저희가 맡긴 USDA를 가지고 자동으로 구매 절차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를 보시면 누군가가 이제 청산을 당해가지고 제 배당이죠. 제 USDA가 조금 깎이고 대신에 123 스택스를 획득하게 된 거고, 이 784개의 DIKO는 APR입니다. 연 40% 정도의 APR을 획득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살펴보시면 제가 USDA가 있으면 여기다가 10,000불을 넣고 예치하시면 한 달 동안은 절대로 못 뺍니다. 대신에 APR을 이 정도 획득할 수 있는 거죠. 아까 그 방식으로 이동안 누구 아파트 경매 나온 거 있어요? 라고 하면은 스택스를 갖게 되고, 그리고 그 기간에 따른 DIKO도 보상을 받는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것만 해도 40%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은 가장 USDA를 사용하기 좋은 핵심적인 건데, 앞으로 얘기할 제스트, 스태킹다오, 비트플로우를 저는 당연히 사용할 겁니다. 정말 돈이 없으면 USDA를 팔고 스택스를 사가지고까지 들어갈 정도로 이 아카디코는 스택스 사용자라면 사용을 안 할 수가 있을까 싶은 대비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laughs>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 USDA는 정말 아쉽게도 예전에 있었던 exploit 때문에 pegging이 안 맞고 있기 때문이죠. 사실 억울하잖아요. 내가 1달러라고 해서 빌렸는데 실제 가치는 0.8달러밖에 안 된다는 점이 정말 정말 억울하죠. 이 아카디코는 출시 직후부터 pegging이 쭉 안 맞아왔어요. 높을 때는 뭐 0.85, 낮을 때는 0.6까지도 내려갈 만큼 이 pegging이 안 맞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게 지금 DIKO 가격이 이렇게 엄청나게 횡보했던 이유예요. 정말 바닥이었거든요. 막 하나에 10원, 20원 이랬는데 전 이때 좀 많이 샀었어요. 왜냐면 이게 peg가 안 맞는데도 쓰는 제 모습을 보면서 얘가 진짜 필요한 애긴 한데 문제가 해결될지 모르겠지만 사놔야겠다라고 해서 저는 굉장히 바닥에 샀어요. 그래서 저를 따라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스택스 붐이 오면서 이 DIKO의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다가 지금은 다시 떨어진 상태긴 해요. 그래서 DIKO는 현재 스택스 생태계가 잘 나갈 것 같은데 나온 토큰 뭐 있어? 야, 일단 이거부터 사!
라고 해서 토큰 가격이 오른 건데, 이제 디코는 대변혁을 앞두고 있어요. 그동안에 있던 모든 문제가 해결되려고 하거든요. 바로 상환 기능을 도입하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건 아카디코 측에서 공개한 2024년 로드맵이에요. 한번 읽어보도록 합시다. 비트코인 DLC 기술 활용해가지고 비트코인 담보대출도 만들 거고 뭐 이런 것도 할 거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아카디코 2.0이라는 프로젝트를 3월 20일 날 출시하고, 그러면 peg 이슈, 이 USDA가 1달러가 안 맞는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아카디코는 신규로 상환 기능 redemption을 도입할 예정이에요. 이 redemption의 원리를 쉽게 설명하면 이 liquity라는 DeFi에서 사용하는 방법이랑 똑같은데요. redemption의 핵심 원리는 바로 남의 빚을 제가 대신 갚아줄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USDA peg가 0.9, 0.85 정도 된다고 하면 저는 이 0.85에 산 USDA를 사가지고 1달러 가치로 갚을 수 있으면 제가 0.15달러만큼 이득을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거를 옛날에는 내 빚을 나만 청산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아카디코 2.0에 redemption 기능이 도입되면 이 peg를 맞추기 위한 동작이 활성화되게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USDA peg가 안 맞아. 이거를 1달러로 갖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라고 하면 가장 위험하게 대출받은 사람 있죠. 그 사람의 빚을 제가 대신 갚을 수 있어요. 이게 가능하면 사람들이 너도나도 USDA를 사가지고 1달러 가치에 갚으려고 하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peg가 맞춰지는 그런 원리를 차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좀 단점이 있긴 해요. 아, 그러면 남이 내 돈 대신 갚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면 사람들이 되게 보수적으로 당연히 빚을 빌리겠죠. 그래서 이 DeFi의 유동성이 일시적으로 감소하는 효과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1,000만 원 빌리고 500만 원 빌리고 500만 원 빌리고 300만 원 빌리고 아예 안 빌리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 모델이 몇 차례 잘 작동하고 1달러가 어차피 pegging이 맞는다는 게 확인되기 시작하면 오히려 그 뒤부터는 더 많이 빌리기도 합니다. 그걸 잘했던 게 이 liquity라는 이더리움 DeFi였어요. 얘네는 LUSD라는 stable coin을 발행하는데 아카디코랑 똑같은 원리로 동작을 하고 있고 꽤 잘 돌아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아카디코도 liquity라는 DeFi의 pegging 맞추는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이 아카디코의 일부를 맞추겠다라는 계획을 밝힌 거죠. 그래서 일불 문제도 해결됩니다. 그리고 그거에 더하기 위해서 stable swap pool도 출시할 거래요. Stable swap pool이 있으면 당연히 USDA 가치도 훨씬 더 잘 지켜질 거고, 그리고 또 ST스택스, 저희가 열심히 farming하고 있는 스태킹다오의 ST스택스도 담보자산으로 활용할 거라고 합니다. 저희가 지금 비트플로우에 풀 넣어놨지만, 아, 나 스택스, ST스택스 둘 다 안 갖고 싶어. 그냥 ST스택스로 뭐 안전하게 할 DeFi 없을까? 라고 하면 당연히 아카디코에 ST스택스를 넣고 USDA를 발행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한 디코의 가치도 확립할 거라고 해요. 프로토콜에서 발생한 수수료를 DIKO 소유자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아카디코가 지금 변곡점에 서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현재 아카디코는 열심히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3월 20일이면 아카디코 2.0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단순하게 생각나는 아이디어로는 뭐 프로토콜 해킹이나 exploit만 없다면 지금 당장 USDA가 0.8 정도 하잖아요. 그냥 여윳돈 있으신 분들은 스택스 팔고 USDA 샀다가 얘네 pegging 맞춰진다고 하니까 그때까지만 기다리셔도 한 20% 가까이 수익은 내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문득 드네요. 이거 저도 좀 매력적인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렇게 on-chain을 꾸준히 따라가고 내가 DApp을 꾸준히 사용하고 이 프로토콜 소식을 꾸준히 follow-up 하다 보면 이렇게 돈 벌 기회들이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스택스를 담보로 USDA라는 stable coin을 발행하는 프로토콜이 있음으로써 우리는 훨씬 승수 효과를 누리게 될 수 있는 거죠. 현재 스택스 DeFi TVL이 all-time high 대비해서 아카디코는 이제 TVL이 15mm거든요. 저는 아카디코가 pegging만 맞는다면 TVL이 엄청나게 늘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몰라서 불편해서 안 쓰는 거지, 나카모토 업그레이드 끝나고 이제 제스트, 비트플로우 외에도 뭐 리사 나오면 거기도 스택스 좀 넣어야 되고 하면은 사람들이 저는 기꺼이 아카디코를 꼭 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카디코의 코인 가격은 모르겠는데 그 아카디코의 프로토콜 valuation 자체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토큰 가격이 오르는 건 아니더라도 저는 아카디코는 분명히 훨씬 더 활성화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아카디코가 왜 이렇게 공짜 마세라티 이론이 가능하냐면 이거는 스택스 체인의 본질적인 구성 POX, 내가 스택스를 맡기면 비트코인을 yield로 획득 가능하다는 그 native 이율이 있다는 게 얼마나 DeFi에서 사기적으로 군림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실제로 메이커다오에서 잘 활용되는 다이도 이율이 굉장히 높고 반면에 내가 얻을 수 있는 이자는 상대적으로 적은 편이죠. 이것도 사실 뭐 스파크가 구려서가 아니라 이 스택스는 그러니까 기본부터 다른 거예요. 기본이 비트코인을 yield로 획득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수많은 옵션을 가진 DeFi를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제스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ST6를 맡기면 그 자체로 이율을 획득하면서 이 제스트의 이율도 획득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들이 저는 스택스에서 분명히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하고, 더 나아가면 다른 체인에서 디파이 하는 것보다 여기서 DeFi를 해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항상 제가 스택스에 투자했던 기본 아이디어인 비트코인 layer 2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아카디코도 2.0 이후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할 건데 아카드로이드라고 해서 뭐 NFT를 할 것 같기도 하고, 아까 말했던 2.0 플랜, 뭐 DIKO의 가치를 확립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도 하고 pegging도 맞출 거고, 그리고 이 아카디코는 놀랍게도 이제 코인이 스택스라서 그런지 그 어떤 중앙화 거래소에서도 상장되어 있지 않다. 현재 알렉스랑 아카디코에서만 거래가 가능한데, 이것도 만약에 pegging에 맞춰지고 진짜 스택스 DeFi가 부흥하기 시작한다면 오히려 이때는 와, 이걸 누가 사, 여기까지 와가지고 산다고 하는 시절이었지만 오히려 pegging이 맞춰지고 사람들이 자주 쓰게 되고 그렇게 하면 입소문을 타면서 이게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이 아카디코는 솔직히 코인 가격은 너무 올랐지만 그냥 프로토콜 자체로만 봤을 때는 매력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타이밍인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liquidation pool에 40% 이자 받는 거 말고도 앞으로 이 USDA는 정말 많이 활용되게 될 거다. 저도 당연히 무조건 할 거고요. 그래서 이 아카디코는 스택스로 치면은 못, 나사, 망치 이런 완전 기본적인 역할을 하는 디파이 핵심 도구이기 때문에 저는 이 아카디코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카디코가 좀 진짜 좋은 게 이 아카디코가 토큰이 이미 76%, 77% 가깝게 풀린 상태입니다. 저는 FDV가 엔간하면은 50% 이상은 풀린 토큰을 좋아하는데 DIKO는 이미 77% 정도가 시장에서 풀려 있어요. 그래서 막 갑자기 언락된 물량이 튀어나오거나 이런 경우도 없을 거예요. 이 점도 굉장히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희망 1호를 최대로 돌려보면 이 아카디코는 앞으로 1불 pegging 맞을 거고 스택스 DeFi는 저는 적어도 10배, 진짜 적어도 10배 이상은 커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USDA는 이더리움의 다이처럼 기능을 하게 될 거고 만약에 스택스가 비트코인 레이어 2의 최강자로 자리 잡게 되면 스택스 DeFi는 훨씬 커질 거예요. 그러면 이 아카디코 자체가 메이커다오랑 비교받는 그런 시점이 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당연히 사람들이 일단 야, DIKO 예치하고 스테이블 코인부터 뽑고 시작해. 어차피 이자도 내가 내는 게 아니라 받는다며 라고 할 수 있는 프로토콜이 이 아카디코입니다. 하지만 단점을 좀 얘기해보자면 이 아카디코가 아직 저는 메이커다오만큼의 해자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 아이디어가 너무 좋잖아요. 스택스를 맡기고 USDA를 뽑는데 오히려 이자는 내가 받는 이 아이디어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아카디코와 비슷한 친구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WU 캐시라는 친구도 그런 친구였죠. 스택스 맡기고 UWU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빼겠다는 친구였죠. 그래서 이 아카디코가 아직은 시장에서 해자를 갖고 있는지는 모르겠다. 만약에 진짜 막 1tier VC들이 와가지고 야, 스택스에서 앞으로 우리가 메이커다오 같은 거 만들 테니까 비켜 라고 했을 때 이 아카디코가 충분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지 않고 있다면 좀 밀릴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하나 하고요. 두 번째로는 코드 결함 이슈입니다. 물론 뭐 당연히 얘네도 코드 감사도 받고 하겠지만 어쨌든 아카디코 2.0은 이제 리뎀션을 포함한 신규 contract가 도입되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거는 아카디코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DeFi를 사용함에 있어서 언제나 발생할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꼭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토콜 중에 하나인 아카디코를 살펴봤어요. 이 아카디코가 진짜 스택스에서 제일 처음으로 나온 dApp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줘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긴 해요. 옛날에 exploit이 났을 때는.
그런 점 정도가 있지만 저는 이 아카디코도 충분히 기대해볼 만하다. 1세대 dApp 중에 알렉스는 진짜 많이 기대를 받고 그리고 시장에서 평가도 어느 정도 받는 것 같은데 아카디코는 토큰 가격은 <laughs> 이미 올랐지만 막 시장에서 엄청나게 좋은 평가도 안 받고 있는 것 같다 라는 내용을 끝으로 오늘 영상 마칩니다. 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바이!